육 밀리미터 아직 안 했습니다. 육 밀리미터 아직 안 했습니다. 아, 이게 좁네요. 양구 스패너 주세요. 십이, 십오 달린 걸로. 야, 이거 어렵네. 각도가. 아, 야, 조금만 더 넓게 할걸. 예?
한 칸만 더.
그러게요. 조금 더 쪼아야 되는데. 아, 아, 힘없다. 이거 어떡하냐?
준비해서 그래서 여기는 뺄까요?
예? 거기 아직 배관이 조금 움직여야 돼서. 사장님, 여기 손 닿아요? 천수야! 일로 와봐. 나 이거 힘 모자라.
어떤 거?
이거 밑에 손 넣어서 같이 올려줘, 위로.
알았어요. 잡아주세요, 여기.
아니, 나 안 잡아도 돼.
알았어요. 자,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
아, 잠깐만.
더요?
좀만 더. 하나, 둘, 셋. 됐어.
됐어요?
아, 뒤진 줄 알았네. 아, 이제 힘이 없어. 이걸 못하겠어.